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랜덤 상자입니다. 십이월로 접어들어서 봉자를 부탁하시는 분들이 한 분 두 분씩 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또 신청해주신 분이 오셨고 지금부터 봉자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치 봉자를 할 거냐? 이렇게 삼십만 천사백 세라 총 천백십육 개 봉자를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죠. 마일리지가 이렇게 깔끔하게 되나요? 좋습니다. 자, 그럼 마일리지로 다이아몬드 자물쇠를 다 산 다음에 깔끔하게 봉자 이득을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실패할 확률이 높지만 그래도 나 랜덤 상자 내 거는 망할지언정 시청자분들 건 성공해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기운이 가기를 바라면서 단지님 지금부터 그럼 봉자를 진행해보도록 하죠. 단지님
부자 되세요.
감사합니다. 그럼 출발합니다. 이렇게 이달의 아이템이 초반부터 떠주면 덜 나역시 좋고 백 개당 하나씩 이달의 아이템이 그래도 떠줘야 덜 적자입니다. 물론 그게 삼천만 골드짜리가 백 개당 하나씩 뜨면 흑자 혹은 본전이라도 될 수 있겠지만요. 자, 그럼 이렇게 단지님이 떠주실 거죠. 강화권 증폭권 잘 뜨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기를 모아 이렇게 백 개 안에 한 번은 떠줘야죠. 자, 그럼 이렇게 또 이 사이에 한 번 더 떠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지만 보통 봉자는 백 개당 하나 나오기도 힘들긴 하죠. 이렇게 말입니다. 자, 그럼 천 개 이하로 내려갔고 이제부터 단지님 한 번 더 기운을 받아보도록 하죠.
골라만 보세요.
근데
이달의 아이템이요.
절대 꽝은 없습니다.
물약도 꽝은 아니죠.
부자 되세요.
그 말을 기다렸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단지님 기운 받아가면은 생각보다 그래도 잘 주시더라고요. 요즘에는 저기요 사장님, 어? 장난하니? 심각한데요.
오늘은 슬슬 판을 접고 싶은데.
아벨로님이 옆에서 판을 접고 싶다고 하는데요. <laughs> 그러지 마라. 어? 이거 그러면 접었다가 켜야 되나? 어? 그러면 접었다가 켜서 다시. 이러면 아벨로님이 옆에서 또 기운을 몰아주시고 단진. 근데 이전 백 개 때 안 뜬 거 두 배로 한번 떠주면은 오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확률도 이달의 아이템 확률이 다이아몬드 자물쇠가 두 배거든요. 요렇게 말이죠. 근데 왜 안 뜨니? 어? 저기요? 아무리 카드첩은요. <laughs> 어이, 좋지 않은데. 그러면 두 배까지만 가보고 침묵으로 스타트. 침묵이 짱이네. 쉿, 스타트. 아, 여기까지. <laughs> 이전에 안 뜬 거 삼천만짜리 두 배로 상쇄. 자, 그럼 이제는 다시 또 이득을 보러 가보도록 하죠. 이렇게 말입니다. 어? 저기요? 삼천만 골드짜리 아니더라도 칼리드 박스라도.
그렇죠. 칼레이드 박스라도 두 배로. 아, 이러면 또 아까 백 개당 하나 안 뜬 거 또 상세가 되는데요. <laughs> 이거 뭔가 본전을 향해만 달려가는 건가? 이득을 바래야 되나? 욕심을 좀 부려야 봉자가 조금 더 희망을 품고 기를 모아주는 것 같더라고요. 안 그래요, 여러분? 그러지, 그러지, 그러지. 욕심을 부려야지, 부려야지. 이게 도박할 때 겸손하니까 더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욕심을 좀 부려야 기를 모아주시는 것 같습니다. 당연히 case by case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강화권 중 너무 잘 뜨는 것 같은데요. 이게 잘 뜨는 겁니까? <laughs> 딱 본전 느낌인데요, 저는. 어, 뭐 그래도 일단은 도박은 원래 본전도 이득이죠. 왜? 즐겼잖아요. 그리고 요 안에 계약가 포션들, 그리고 장비템들, 인도석, 탐지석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당연히 돈은 안 되지만 재화템으로 충분히 가치는 되니까 말이죠. 그래서 영한트네 다시 침묵으로. 역시 침묵이 짱이야. 다시. 어? 한 번 뜬 건 오케이인데 그래도 하이 뭔가 <laughs> 어... 잘 뜨다가 안 주고 조용하다가 다시 또 두 배로 뜨고, 이거 뭔가 봉자가 아주 그냥 등락이 확실한데요. <laughs> 진짜 돌고 도네. 어, 회전목마처럼 진짜 이걸 맞나 싶기도 하고. 단지님 여기 이달의 아이템 추가요. 저기요 단지님, 이젠 싹 다 다이아몬드 자물쇠입니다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아, 쓰리, 투, 마지막 두 배, 마지막 열쇠, 마지막 다이아몬드 자물쇠 일. 여기까지. 첫 끝발이 개끝발인가 마지막에 좀 안 좋는데 일단 정산 갑니다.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. 여기서 경매장 수수료 때는 삼천만 골드짜리, 그리고 일억 이천의 칼빡이 떴습니다. 본전은 약 삼억. <laughs> 강화권 증폭권으로 일억 이천이 떠야 돼요. 싫어요? 아니 삼천만 골드짜리가 두 배로 한 번밖에 안 떠가지고 아, 결과가 좀 심각한데요? 아, 이거 적어도 오천만 손해까지는 나름 또 볼만은 하니까, 참아줄만 하니까 강화권 증폭권으로 확실히 그걸 바래봅시다. 자, 그럼 칠 강화권부터 단지님
골라만 보세요.
웬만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이요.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진짜 극과 극이네. 구십 퍼센트와 오 퍼센트라. 다시 열 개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그래, 칠 강화권은 액땜할 수 있지. 십 강화권부터는 돈이 되니까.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어, 십 강화권은 그래도 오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꽤나 뜨던데? 이상하다. 십일 강화권은 두 개. 아큐! 아완! 런. <laughs> <laughs> 불안해. 너무 불안해. 칠 증 복권 여덟 장입니다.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번. 지. 어, 구십 퍼센트 십 증 복권이 구천. 좋아. 이거 하나 뜨면 본전. 이게 떠야 본전이라고? 그래, 할 수 있다. 난 할 수 있다. 난 할 수 있다. 십 증 복권 세 개. 쓰리, 투, 원! 오십, 칠십, 구십, 오십, 칠십, 구십. 아! 십일 증 복권 당신만 믿겠습니다. 제발. 얼마 떠야 돼? 삼십 퍼센트 십일 증이면 됩니다. 욕심 아닙니다. 본전, 딱 본전만 바라면 돼요. 제발. 오십, 칠십, 구십! 아! 최종 정산 갑니다. 최종 정산이 끝이 났습니다. 이거 이거 아까 거랑 더하면 저는 아 진짜 어떻게 나에게 이런 고난을 역경을 주신다 말입니까? 아! <laughs> 와, 봉자가 이러기도 쉽지 않은데? 얼마가 뜬 거야? 원래 삼억이 떠야 되니까 한 칠십 퍼센트 좀 떴네요. 아니 <laughs> 랜상님 이번 달 봉자 반 가져가셔서 도박하세요. 에, 아닙니다 아닙니다. 이렇게 제가 날려먹은 것도 이만큼이나 되는데 제가 이거를 무슨 염치로 가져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농담이고요. 아, 이거 절반을 가져가라니요. 이달 아이템만 지금 얼마치 뜬 거야 지금? 일억 팔천이잖아요. 그러면은 절반 가져가면은 구천을 가져가는데 아이 제가 그럴 수 있나요? 아니요 형 가져가세요. 그러면 저도 양심이라는 게 있지. 요거만 가져가겠습니다. 요거만. 육천만 골드. 구천만 말고 육천만 주신다고 하셨으니 오케이. 이거 개봉해서 수수료 안 들게 요것만 오케이 감사히 받겠습니다. 이러면 이달의 아이템이 있는 요런 건 올리면 수수료가 이렇게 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개봉해서 주면 나쁘지 않죠. 오케이 좋습니다. 그러면 딱 기다려. 자, 그럼 저번에 제가 맛보기로 이 캐릭으로 했다가 이득을 봤었거든요. 세 개에 프리미엄이 하나만 뜨면 본전, 두 개 뜨면 이득입니다. 세 개 뜨면 더할 나위 없이 좋고요. 확률 이십오 퍼센트, 다 성공할 확률도 있습니다. 확률은 확률이니깐요. 그럼 여섯 개 주신 거 바로 다 개봉합니다. 세리아방에서 세 개씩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투, 쓰리. 야 임마! 이제 세 개 다 프리미엄이 떠야 조금 흑자. <laughs> 다시 갑니다. 마우스 니가 개봉할래? 오케이. 쓰리, 아큐, 원, 투, 쓰리. 오! 역시 마우스인가? 이거 네 개 삼천이백, 이거 두 개 삼천이백, 도합 육천사백. 오! 경매장 수수료 떼면 삼천만 골드짜리 두 개 개봉한 거니까 딱 본전인데? <laughs> 오, 마우스 살고 싶어서 아둥바둥 하는 것 같은데 이건 못 참지. <laughs> 내 돈으로 한 번 더, 한 번 더. 모든 건 마우스로 개봉하고, 자 간다. 쓰리, 아큐, 원, 투, 쓰리. 어? 마우스의 생존 의지? 진짜로? 이거 세 개면 얼마? 오! 천오백 이상 벌었는데요? 뭐지? <laughs> 어? 성공했을 때 그만둬야 되나? 아니면 계속 해야 되나? 흑자 봤는데 이제는 괜찮지 않을까? 오케이, 한번 실패해도 마우스 안 던질 테니까 한 번 더, 한 번 더. 마우스 준비됐니? 가다이. 쓰리, 아듀 아, one, two, three. 뭐지? 이것도 본전이네? 아, 이제 여기까지 해야겠습니다. 아, 역시 여러분, 전설의 포켓몬 스페셜리스트. <laughs> 전설의 포켓몬은 뭐가 달라도 다르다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전설의 포켓몬인 스페셜리스트 한번 키워보실래요? <laughs> 자, 그럼 대박 당첨 니도 니값은 해야 되지 않겠니? 대박 기원 옆에서 한 번만 더 해보자. 질 수 없지. 전설의 포켓몬에 밀리지 말라고. 마우스로 개봉하는 게 더 좋은 건가? 쓰리, 아듀, 원, 투, 쓰리. 야 임마, 사람의 욕심은 참 끝이 없다, 그죠? <laughs> 에라이. 아, 그래, 마우스는 안 던지기로 했지? 좋아. 자, 그럼 여기까지이며, 여러분들도 혹시나 도박했을 때 혹시나 저처럼 이렇게라도 한순간 성공의 맛을 봤다면 멈춰! 그럼 오늘 도박은 여기까지. 끝! 랜상님 한 번 더 고라고요? 아, 아닙니다. 봉자 한 번 하면 한 하루 이틀 안 해요. 유튜브 각으로 계속 봉자만 올릴 수 없어가지고.
랜상님 한 번만 더 해요.
오늘 날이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상자 두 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아니 뭐야. <laughs> 이번엔 얼마치입니까? 똑같이 삼십만 원치예요? 똑같아요. 삼십만 원. 아, 그래요? 오케이.